김다현! 김다현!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가수 김다현입니다.
예쁘다!
네, 우와, 오늘 오는데 비바람이 몰아쳐가지고 아무도 안 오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.
김다현 forever!
어, 우선 오늘 당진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대한민국에서 아마 가장 오래된 축제인 것 같아요. 무려 오백 년의 역사와 전통을 담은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, 여러분 대박나라고 박수와 함성 여러분들께 부탁 한번 드려도 될까요? 네! 자, 준비하시고 다 같이 박수와 함성! 여러분, 이렇게 추울 때일수록 더 힘차고 힘차게 박수 함성 보내주셔야 돼요. 자, 더 크게 박수와 함성! 감사합니다. 노래가 나왔네요. 다음 곡 꽃길만 띄워드릴게요. 여러분, 꽃길만 걸으세요.
김다현!
감사합니다. 와, 노래 부르는데 숨이 턱턱 막혀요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 괜찮으세요?
네.
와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 날아가지지 않으시게 옆 사람 꽉 붙잡고 계세요. 아시겠죠?
네.
네. 이어서 다음 곡은 어, 무려 이백 미터나 되는 어, 줄을 잡고 줄다리기를 하면 어, 행복도 들어오고 건강해지고 또 행운도 들어온다 하죠. 분명 또 불, 줄다리기 하시고 또 좋은 행운 많이 받으셨겠지만 제 노래 들으시고 행운 듬뿍 받으시라고 행운을 드립니다. 풍악을 울려라. 이어서 띄워드리겠습니다. 함께 즐겨주세요. 여러분, 행운 듬뿍 받으셨나요?
네!
좋습니다. 어, 이어서 마지막 곡 바로 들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 저 한 번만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!
제가 아버지랑 광고를 찍은 게 있어요. 오스템 임플란트라고. 여러분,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아시나요?
네!
자, 다 같이 해볼까요? 시작!
뭐가 달라도 다르겠죠?
자, 그럼 제가 앞에 말을 하면 그 뒤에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해주세요. 자, 살기 좋은 당진시에 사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
뭐가 달라도 다르겠죠?
자, 그럼 당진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는
뭐가 달라도 다르겠죠?
자, 마지막으로 앞으로 더욱더 쑥쑥 클 가수 김다현은
뭐가 달라도 다르겠죠?
와, 감사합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가시는 길 안전하게 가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